이야기에 생기를 불어넣어라. 제일 차 세계대전 직후 나는 런던에서 로엘 토머스와 함께 일하고 있었는데 그는 청중이 꽉 들어찬 회의장에서 알앤비와 아라비아의 로렌스에 대해 일련의 멋진 강연을 하고 있었다. 어느 일요일 나는 어슬렁어슬렁 하이드 공원에 걸어가서 대리석 조각품에 가까이 다가갔다. 그곳에서는 신조나 인종, 종교, 정치 성향에 관계없이 연사들이 다양한 자기 의견을 법률에 제한받지 않고 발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다. 잠시 나는 한 가톨릭 신자의 교황 무과실성에 관한 설교를 듣고 있었다. 그러고는 사회주의자가 카를 마르크스에 대해서 무슨 말을 하는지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청중 쪽으로 발을 옮겼다. 이어 세 번째 연사 쪽으로 갔는데 놀랍게도 한 사나이가 네 명의 아내를 가질 수 있는 정당성과 타당성을 역설하고 있지 않겠는가? 나는 잠시 후 그 곁을 떠나 그 세 그룹을 되돌아보았다. 그런데 그야말로 믿어지지 않는 일이 일어났다. 청중의 수가 가장 적었던 곳은 일부 다처주의에 대해 말하고 있는 사나이 쪽이었다. 거기에는 손으로 꼽을 만큼밖에 없었다. 다른 두 사람을 둘러싼 청중은 시간이 갈수록 더 모여들었다. 무엇 때문일까 하고 나는 자문해 보았다. 화재 때문인가 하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되지는 않았다. 그 이유는 청중을 지켜보고 있다가 알게 된 것이지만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있었던 것이었다. 네 명의 아내를 거느리는 경우에 좋은 점을 역설하는 사나이는 본인 자신이 내 아내를 거느리는 일에 흥미를 느끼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다. 그와는 대조적으로 거의 극적인 대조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정반대의 견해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두 연사는 각자가 자신의 주제에 열중하고 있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활기와 기백이 넘치고 있었다. 감격적인 모습으로 두 팔을 크게 내저으면서 열기를 뿜는 그들의 말소리는 확신이 넘쳐 흐르고 있었던 것이다. 열의와 생기로 두 사람의 얼굴은 빛났다. 활력, 생기, 열정. 이것이야말로 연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한다. 활력이 넘치는 연사의 주위에는 보리밭에 몰려드는 야생 칠면조처럼 청중이 모여들기 마련이다.
어떻게 하면 활기 있게 이야기를 해서 청중의 관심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이 장에서는 이야기 속에 열의와 흥분을 주입시키는 데 도움이 될 세 가지 굵직한 원칙을 소개한다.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주제를 선택하라. 앞장에서는 이야기하려는 주제에 감정을 담아야 한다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했다. 자신이 선택한 주제에 진심으로 열중하지 않으면 당신이 이야기하는 것을 청중이 믿어주지 않을 것이다. 취미나 여가 활동같이 그것에 오랜 경험이 있다거나 당신이 사는 동네에 더 좋은 학교가 있어야겠다는 등 당신이 깊이 생각해왔거나 또는 개인적인 관심이 있는 이유로 당신을 흥분시킬 수 있는 화제를 선택하여 열기가 넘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이다. 약 이십여 년 전에 뉴욕시에서 개최한 우리 강좌에서 들은 이야기만큼 열의에 찬 설득력을 생생히 나타난 예도 없을 것이다. 물론 지금까지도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왔지만 이 이야기는 어떤 의미에서는 상식을 초월한 열의가 승리한 실례로 한층 이채롭다. 그 내용인즉 시에서도 널리 알려진 한 판매회사의 최고 세일즈맨이 씨앗이나 뿌리가 없이도 목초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당치도 않은 말을 했던 것이다. 그는 가래로 파헤친 땅에 히코리 재를 뿌렸다는 것이었다. 그러자 이 무슨 조화였을까? 파란 싹이 돋기 시작한 것이다. 그 세일즈맨은 목초가 생겨난 것은 히코리 재 때문이며 그 밖에 아무 이유도 없다고 굳게 믿고 있었다. 나는 그의 이야기를 비평하면서 그 놀라운 발견이 사실이라면 그는 그것으로 백만장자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왜냐하면 목초의 종자는 한 되에 몇 달러나 하기 때문이다. 또한 이 발견으로 그의 이름은 비범한 과학자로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제껏 고인이거나 현존하는 과학자를 통틀어서 그가 성공했다고 주장하는 기적과 같은 일을 성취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고 그에게 말해주었다. 생명이 없는 물질에서 생명을 만들어낸 인간은 아직 한 사람도 없다고. 나는 아주 부드러운 투로 말했다. 그의 잘못은 너무나도 명백한 것이고 얼토당토 않은 것이기 때문에 힘주어 반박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다. 내가 이렇게 말하자 다른 수강생들은 그의 주장에서 잘못된 점을 볼 수 있었지만 당사자인 그는 좀처럼 보지 못했다. 그는 자신의 주장을 어디까지나 진실로 믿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리에서 의자를 박차고 일어나 나는 절대로 틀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반론을 제기했다. 그는 탁상공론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경험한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는 자신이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잘 알고 있었다. 그는 참고가 될 만한 자료를 추가했을 뿐만 아니라 증거물까지 책상 위에 올려놓고 처음 주장했던 사실에 대해 부연해서 열의 있게 설명했다. 그의 음성은 성실함과 진지함으로 꽉 차 있었던 것이다. 나는 거듭 그의 주장이 절대로 옳지 않다는 것을 지적했다. 혹시 그렇게 될지도 모른다는 실낱 같은 희망마저도 절대로 있을 수 없는 것이라고 설명해 주었다. 그러자 그는 즉시 다시 일어나서 오 달러를 걸고 내기를 해도 좋다고 제안하면서 농무부에 물어봐서라도 마지막 결판을 내자고 제안했다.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는가? 수강생 중에 몇 사람이 그의 주장에 찬성 의사를 표명했던 것이다. 의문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한 사람도 적지 않았다. 만약 그때 내가 투표에 붙였더라면 필시 과반수 정도는 나의 주장을 따르지 않았을 것이다. 그들에게 당초의 견해가 흔들리게 된 것이 무엇 때문이냐고 물어보았다. 그들은 입을 모아 그 세일즈맨의 진지함, 그토록 열렬하게 주장하는 그의 믿음이 상식적인 견해에 의문을 품게 만들었다고 했다. 이렇게 되어 나는 그런 의심을 말끔히 씻어버리기 위해서 농무부에 조회를 해보지 않을 수 없었다. 이런 바보 같은 질문을 한다는 것은 실로 부끄럽기 짝이 없는 일이었지만 실제로 문의해보지 않고는 될 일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조회한 결과 농무부에서 온 회답에는 히코리 나무의 재에서는 목초는 물론 다른 어떤 것도 생길 수 없다는 것이었고 덧붙여 똑같은 조회 편지를 뉴욕에서도 한 통 받았다는 사실을 전해왔다. 그 세일즈맨도 자신의 신념을 굳게 믿었기 때문에 그곳에 조회 편지를 보냈던 것이다. 그런데 이 사실은 결코 잊어버릴 수 없는 교훈을 내게 주었다. 그것은 만약 이야기하는 사람이 어떤 일에 대해서 진지하게 믿고 진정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지지자는 반드시 나타나게 마련이라는 것이다. 설령 먼지나 재에서 목초를 돋아나게 할 수 있다고 했을 경우에도 그렇다. 그러니 만일 그것이 상식과 진실이 뒷받침된 이야기였다면 그 확신은 얼마나 대단한 설득력을 지닐 것인가.
연사들은 대부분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자신이 선택한 화제에 청중이 과연 흥미를 느낄지에 대해 미리 걱정을 한다. 그런데 확실히 청중에게 흥미를 느끼게 만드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다. 그것은 화제에 대한 당신의 열정이 활활 타오르도록 부채질하는 것이다. 그렇게 한다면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 틀림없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다. 볼티모어에서 열린 강좌에서 한 사나이가 체서피크만의 쏨뱅이를 현재의 어획법대로 계속 잡는다면 언젠가는 전멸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그것도 수년 안에 말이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의 주제에 열의를 가지고 말했다. 사실 그것은 중대한 것이기도 했다. 그는 대단히 진지한 태도로 열변을 토했다. 말투나 태도에서 그것이 역력히 드러났다. 그가 일어서서 입을 떼기 시작했을 때까지도 나는 체서피크만의 쏨뱅이라는 생물이 서식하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었다. 청중 대부분이 나와 마찬가지로 쏨뱅이라는 물고기에 대한 지식도 흥미도 없었으리라 생각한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가 끝나기도 전에 벌써 우리 모두는 쏨뱅이를 법으로 보호 조치해 줄 것을 입법부에 요청하는 청원서에 서명할 생각까지 들었을 정도였다. 지난날 이탈리아 주재 대사였던 리처드 워슈번 차일드는 독자의 흥미를 이끄는 저술가로서 성공한 비결에 대해 이렇게 대답했다. 인생이란 너무나도 멋진 것이어서 저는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무사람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런 연사나 저술가에게는 매혹될 수밖에 없다. 언젠가 나는 런던으로 연설을 들으러 간 적이 있다. 연설이 끝났을 때 우리 일행이었던 영국의 유명한 작가인 이 에프 벤슨 씨는 연설의 첫머리보다 끝부분이 훨씬 좋았다라고 말했다. 내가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고 묻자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연사 자신이 끝마무리 단계에 훨씬 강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저는 언제나 연사들이 열정과 흥미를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여기서 왜 주제를 잘 선택해야만 하는가 하는 중요성에 대해 또 하나의 예가 있다.
플린이라는 한 신사가 수도 워싱턴에서 열린 카네기 코스에 참석했는데 그 강좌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플린은 미국 수도인 워싱턴에 대한 것을 이야기 제목으로 선택했다. 그는 그 고장의 신문사에서 발행한 팸플릿에서 대강의 자료를 황급히 끌어모아왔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이야기는 팸플릿을 읽는 범위를 벗어나지 못한 것이어서 무미건조하고 문맥도 맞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 내용을 확실히 소화하지 못한 엉성한 것이었다. 플린 씨는 오랫동안 워싱턴에 살고 있으면서도 어째서 자신이 워싱턴이 좋다고 설명하는데 자신의 경험에 비춘 신뢰를 한 가지도 들지 않았던 것일까? 그저 따분한 사실만을 늘어놓았을 뿐 아니라 이야기하고 있는 당사자도 고통스러웠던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듣고 있는 사람들도 싫증이 나서 귀를 기울이기는커녕 하품만 하며 빨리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을 정도였다. 그때부터 이 주 후에 플린 씨에게 대단한 충격을 준 사건이 일어났다. 자동차를 타고 가던 한 사나이가 거리에 세워둔 플린 씨가 새로 구입한 차를 들이받아 망가뜨려 놓고는 뺑소니를 친 것이다. 플린 씨는 뺑소니를 친 사람의 이름이나 주소도 모를 뿐만 아니라 보험료마저 받을 수 없게 되자 자기 비용으로 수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될 처지에 놓였다. 그러나 그 사건 때문에 막 경험한 생생한 화재가 생긴 것이다. 그야말로 겨우겨우 시간만 채운 워싱턴에 대한 이야기는 본인이나 듣는 사람이나 모두 견디기 어려웠다. 그런데 망가진 자동차에 대한 플린 씨의 이야기는 마치 불을 뿜는 화산처럼 솟구쳐 나왔다. 이 주 전에는 빨리 끝났으면 하고 지루하게 생각했던 다른 수강생들도 이번에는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박수 갈채로 플린 씨를 칭찬했다. 되풀이에 지적했던 것처럼 당신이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화제를 선택한다면 성공할 수밖에 없다. 어떤 주제는 성공의 보증수표나 다름없다. 그것은 당신이 굳게 믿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다. 누구든지 인생의 어떠한 국면에 대해서 강하게 믿고 있는 일이 반드시 있는 만큼 화제를 굳이 먼 곳까지 찾아 나설 필요는 없다. 그런 화제는 당신의 의식 표면에 맴돌고 있으며 당신은 그것에 대해 자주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사형에 관한 공청회 실황이 텔레비전에서 방영된 적이 있었다. 많은 참고인이 초청되어 각자 사형의 시시비비에 관해서 의견을 내놓았다. 그 중에 로스앤젤레스시의 경관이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이 문제에 대해서 평소부터 깊이 생각하고 있었음이 분명했다. 그는 범인과의 총격전으로 열한 명이나 되는 동료 경찰관이 살해되었다는 사실을 근거로 강한 신념을 지니고 있었다. 그는 자기 주장이 올바름을 굳게 믿고 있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진심 어린 어조로 이야기를 했다. 역사에 남은 웅변가가 청중에게 호소하는 힘은 모두가 강한 신념과 깊은 감동에서 우러나온 것이다. 성실은 신념으로 비춰지는 것이고 신념이라는 것은 지성과 무엇을 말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냉정한 사고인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에 대해 가슴으로 느끼는 뜨거운 감정이기도 하다. 파스칼이 감정은 이성이 알지 못하는 이유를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한 날카로운 성찰의 진실성이 여러 가지 형식으로 증명되는 것을 나는 여러 강좌에서 수없이 보아왔다. 보스턴의 어느 변호사는 아주 근사한 외모에 매우 유창한 언변을 지닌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가 이야기를 마쳤을 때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 영리한 사람이군. 그는 표면적인 인상만을 남겨주었던 것이다. 그 이유는 호화찬란하게 꾸민 말의 이면에 아무런 감정이 없었기 때문이다. 반면 키도 조그맣고 풍채도 보잘것없는 한 사나이가 있었다. 말마저 더듬거리고 그것도 자주 끊어지기 일쑤였다. 그러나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감정이 깃들어 있음을 누구라도 확실히 느낄 수 있었다. 링컨 대통령이 워싱턴에 있는 포드 극장 귀빈석에서 암살당한 지도 벌써 백여 년이 지났지만 깊은 성실로 일관된 그의 생애와 언행은 지금도 생생하게 살아있다. 법률 지식으로는 링컨보다 뛰어난 동시대의 인물이 얼마든지 있었을 것이다. 그는 고상하지도 우아하지도 세련되지도 않았다. 하지만 게티스버그나 쿠퍼 유니온에서 또는 워싱턴의 국회의사당에서 그가 토해낸 말들의 진지함과 성실함은 미국의 역사를 통해서도 좀처럼 보기 드문 것이었다. 자신에게는 강한 신념이니 관심이니 하는 것들은 도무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말을 들으면 나는 언제나 약간 놀라게 되는데 아무튼 그런 사람들에게는 항상 바쁘게 생활하면서 무엇인가 흥미있는 일에 관심을 가지라고 말한다. 가령 어떤 일 말입니까? 언젠가 이런 질문을 받고 나서 나는 대답에 궁한 나머지 비둘기라고 대답했다. 비둘기라뇨? 네, 그렇습니다. 비둘기입니다. 광장으로 가서 비둘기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관찰하고 비둘기에게 모이도 주고 그리고 도서관에 가서 비둘기에 관한 책도 읽어보십시오. 그렇게 하고 나서 비둘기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그는 내가 시키는 대로 했다. 이윽고 그가 다시 왔을 때 아무도 그의 이야기를 막을 수가 없었다. 그가 시작한 비둘기에 관한 이야기는 비둘기 애호가의 말투였다. 내가 멈춰보려고 했을 때 그는 비둘기에 관한 책을 사십 권이나 독파했다고 자랑하고 있는 중이었다. 그때 그의 이야기는 지금까지 내가 들은 이야기 중에서 가장 재미있는 이야기 중 하나였다. 또 한 가지 권하고 싶은 것이 있다. 그것은 화제로 삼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것에 관해서 좀 더 배우라는 것이다. 어떤 것에 관해서든지 알면 알수록 한층 더 진지해지고 정열적으로 된다. 판매의 다섯 가지 원칙의 저자인 퍼시 에이치 화이팅은 세일즈맨들에게 자신이 취급하는 제품에 관해서 배우는 일을 절대로 중단하지 말라고 한다. 화이팅이 말했듯이 좋은 제품에 관해서 많이 알수록 강한 애착을 느끼게 마련이다. 이와 똑같은 말이 주제에 대해서도 적용된다. 화제에 대해서 많이 알면 알수록 그 주제에 대해 한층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고 정열을 갖게 된다. 감정을 재생하라. 지금 당신이 제한 속도를 겨우 일 마일밖에 초과하지 않았는데 당신을 붙잡은 경찰관의 행위를 청중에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물론 제삼자의 입장에서는 냉정하고 무관심한 태도로 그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나 그것이 실제로 당신의 신상에 일어났던 일인 만큼 당신은 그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감정을 지니고 있을 것이다. 이런 경우에 제삼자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했다면 청중에게는 그다지 강한 인상을 줄 수가 없을 것이다. 청중은 경찰관이 당신에게 딱지를 발부할 때 당신의 감정이 어떠했는지 바로 그것을 알고 싶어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상황을 다시 생각하면 할수록 그만큼 생생하게 그때 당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연극이나 영화를 보러 가는 이유 중 하나는 여러 가지 감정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를 보고 듣기 위해서다. 언제부터인지 우리는 타인 앞에서 자신의 감정을 나타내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그 때문에 감정을 표출할 수 있는 공연을 보러 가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이다. 그러므로 남들과 대화할 경우 이야기 속에 담겨진 흥분의 분량이 많을수록 그 이야기는 관심을 불러일으키게 된다. 정직한 감정을 억누르지 말라. 불태워야 할 정열에 물을 끼얹어서는 안 된다. 자신의 주제에 대해 얼마나 열심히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지를 청중에게 보여주어라. 그러면 반드시 청중의 관심을 끌 수 있다. 진지하게 행동하라. 연설하기 위해 청중 앞으로 걸어나갈 때는 기대감에 가득 찬 태도로 걸어나가라. 마치 사형대에 끌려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절대 금물이다. 겉모습이라도 생생하고 힘찬 발걸음은 기적을 가져다 줄 것이며 당신이 그 무엇인가 이야기하고 싶어 못 견디겠다는 것을 청중은 느낄 것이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크게 한번 심호흡을 하라. 테이블을 짚는 것도 좋지 않다. 얼굴을 쳐들고 늠름한 태도를 취하라. 당신은 지금부터 무엇인가 유익한 이야기를 청중에게 들려주려고 한다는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을 분명하게 보여주어야 한다. 당신은 연단에 선 지휘자인 것이다. 따라서 윌리엄 제임스가 말했듯이 지휘자답게 행동하라. 홀 구석구석까지 큰 소리가 쩌렁쩌렁 울리면 그 소리 자체가 당신을 기운차게 밀어줄 것이다. 그리고 제스처를 취하면 그것도 또한 좋은 자극이 된다. 도널드와 엘리너 레어드 부부가 반응작용의 워밍업이라고 일컫는 이 원리는 정신적 자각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언제나 적용할 수 있다. 레어드 부부는 그들의 저서 효과적인 기억술에서 시어도어 루즈벨트 대통령에 대해 다음과 같이 기술했다. 그는 그의 트레이드마크가 된 순발력, 활력, 예기, 그리고 열의로 일생을 빛냈다. 자신이 착수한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지 관심을 가졌고 관심이 없는 경우에도 관심이 있는 것처럼 행동했다. 루즈벨트는 열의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라. 그렇게 한다면 모든 행동에는 자연히 열기가 뿜어질 것이다. 라고 말한 윌리엄 제임스 철학의 살아있는 전형이었다. 무엇보다 이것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두어라.